아, 전설이요. 지금 아직 도전 안 했고 일단 풀컬렉 채웠습니다. 고대 풀컬렉에 영웅 풀컬렉, 희귀 풀컬렉 다 있고 이제 팩까지 전부 다 풀컬렉 채워놨고 이제 클래스 레나 뽑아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중복 2장 있으니까 2마리 더 뽑으면 일단 1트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얼마나 충전됐나 볼까요? 99종. 아, 딱 100만 되겠다 이제. 자, 100만 찍었고, 자, 달려보겠습니다. 갑니다. 야, 손가락 좀 존나 아플 것 같은데. 고대 2마리 뜨면은 전설 도전 가능합니다. 확률은 10%예요. 전설 도전. 리니지로 따지면 실화죠. 오! 뭐야, 나 이거 얘 옆에랑 똑같은 얘인 줄 알고 그냥 스킵했는데 고대네. 좋습니다. 일단 한 마리만 나오면은 바로 1트 도전 가능한데 일단 100만 다이아 싹 녹이고 갈게요. 가자! 야, 10%의 확률. 뚫을 수 있을까? 자, 갑니다. 와, 존나 떨린다. 3, 2, 1. 오, 제발. 아, 씨발, 촛불이 꺼졌어. 안 돼. 아, 역시 1트는 안 주지. 자, 1트 실패했습니다. 아, 하긴 1트에 달라는 건 좀 너무 욕심이긴 하다. 허무한 만이 남았다. 일단 또 충전 기다리겠습니다. 자, 100만 됐네요. 자, 요거만 뽑고 해보고 자러 갈게요. 자, 100만에 몇 마리 나오냐. 아, 힘들었다, 충전. 가자, 씨발, 모르겠다. 아, 제발. 아, 진짜, 씨. 아, 한 마리 더 뽑아야 되네. 쉽지가 않다. 한 마리 더 뽑을게요. 제발요. 열심히 할게요.
I can feel it somewhere inside haunting, like a drug I keep on wanting. There's a
갑니다. 3, 2, 1. 아, 나와라 진짜. 아, 제발 불 한 번만 켜줘라 제발. 아, 씨발. 아, 3트 실패. 아, 저거 못할 것 같은데. 아, 갑니다. 오! 씨발 왔다. 야, 한 번 눌렀는데 고대 나왔어. 씨발. 마지막 기회다. 한 개만 더 줘. 야, 진짜 씨. 야, 이걸 4트를 한다고? 맞냐 이게? 돌아갑니다. 자, 갑니다. 전설로 한번 외쳐주세요. 자, 이거 실패하면은 가고 오겠습니다. 하, 갑니다. 가자, 제발. 아, 배틀 한 번만 제발. 아, 씨발. 야, 진짜. 4틀 실패네요. 아, 도전은 많이 한 것 같은데. 네, 저는 좀 자다가 다시 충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여기 아침까지 밤샜는데 시청해주신 형님 감사드리고 좀 이따 뵐게요. 충전해서. 근데 이게 땡값이 10번을 해야 나오는 거라. 네, 시청해주신 형님들 감사합니다. 들어가 볼게요.
Wiggle, wiggle.
Like.